제니가 너무 예쁘다. 어? 저러다 마비된 사람 나 세 명이나 수술했는데, 이런 분들을 제니 목 다루듯이 다루면 바로 사지마비가 오는 거거든요.
똑똑한 라이프를 위한 라이프똑 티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요, 남기세 병원의 남기세 원장님 모시고 뼈대 있는 <laughs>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에스엔에스에서 돌고 있는 영상이 있는데요. 유명한 아이돌이 마사지 받는 장면인데 그 시술 받는 장면 혹시 보셨습니까?
예, 봤습니다. 어, 첫째 느낌은 제니가 너무 예쁘다.
첫째! 어, 진짜 이쁘죠?
에, 근데 더 놀란 거는, 어? 저러다 마비된 사람 나 세 명이나 수술했는데 제니 마비되면 어떡하지? 라는 두려움, 진짜 충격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일반 사람들은 큰 디스크가 있는 것도 아니고 큰 병이 있는 것도 아니고 되게 문제없고 효과를 볼 수 있지만, 만일에 목이 심한 디스크가 있을 경우에 후종인대골화증이라고 신경구멍이 되게 가늘어진 경우가 있습니다. 요 회색이 신경이고 검은 게 뼈입니다. 뼈가 이렇게 자라 들어와서 신경이 초생달 모양으로 간신히 숨쉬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런 분들을 제니 목 다루듯이 다루면 다자마자 바로 사지마비가 오는 거거든요. 가끔가다 또 혈관이 목뼈 뼈 사이에서 잡혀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목을 함부로 돌리면 바로 혈관이 끊어져서 뇌혈류가 차단돼서 돌아가실 수도 있고, 신경이 눌려서 사지마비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근육을 좀 풀어주는 치료, 그런 거는 뭐 사랑으로 엄마 손은 약손 이 개념으로 할 수는 있지만, 목을 틀고 돌리고 꺾고 이런 거는 꼭 전문의의 진단을 받고 도수치료, 추나, 카이로프랙틱 그 뒤에 받아야 된다 생각하고요. 또 수술한 것도 아니에요. 이분 같은 경우는 술 마시고 걸어가다가 술이 취해서 전봇대 헤딩을 했는데 사지마비가 됐어요.
부딪혔어요.
검사해 보니까 목에 가시뼈가 자라나는 후종인대 골화증 환자 상태였고, 신경구멍이 좁아져서 간신히 혈액순환이 되는 상황이었는데, 해필이면 목을 꽝 부딪히면서 목이 꺾여서 신경에 피가 딱 혈류 차단이 되니까 마비가 온 거였고, 이거를 돌아오게 하는데 육 개월이 걸렸었거든요. 그러니까 내 몸의 상태를 모르는 상태로 함부로 꺾는 거는 절대 함부로 하시면 안 되는 동작입니다.
요즘에 이제 해외여행들 많이 가시잖아요. 마사지 받으러 가시는 분 진짜 많거든요.
맞습니다. 예.
중국 마사지나 태국 마사지를 받다가도 혹시나 불상사가 생긴 경우가 생길 수 있을까요?
충분히 있을 수 있죠. 뼈라는 게 나이가 드신 분들, 할머니 분들 같은 경우에는 흔히 얘기하는 마사지 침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받다가도 허리가 부러집니다. 이분들 골다공증이 심하시기 때문에 허리가 이렇게 꺾이는 순간 부러지고 저한테 종종 오십니다. 고소하겠다고. 어, 거기 물리치료사가 허리를 너무 세게 눌러서 부러졌어. 어머님, 그분이 세게 눌러서 그럴 가능성도 있지만 실제로는 어머님 뼈가 너무 약해서 보통 사람들 풀어주는 정도의 힘을 했는데도 부러진 거예요. 어머님, 그 사람 고소보다는 골다공증 치료를 먼저 하셔야 돼요.
음.
음.
이게, 이게 다른 얘기입니다. 특히 요즘 젊은 여성분들은 체중 몸매 관리 때문에 뼈가 약해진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는 삼십 세 때 뼈가 튼튼해야 되는데 삼십 세 때 이미 골다공증이 있는 경우도 있고요.
꽤 많이 있더라고요.
네, 이런 분들은 그 뒤로 십 년이 지나가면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뼈가 빠져나오는데 나중에는 진짜 바람만 불어도 부러질 수도 있기 때문에 무척 조심해야 되는 게 도수, 추나, 카이로프랙틱 이런 치료는 꼭 정확한 진단을 받고 제대로 받거나 그렇지 않다면 마사지 정도 살짝 근육인대 풀어주는 정도, 그 정도만 받는 게 맞습니다.
카이로프랙틱. 어, 저는 이제 허리가 자주 아파서 도수 치료를 한 서너 번 받았던 것 같아요. 너무 오랫동안 잘못된 자세로 한쪽 근육만 쓰기 때문에 정상으로 돌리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거를 반대로 한번 또 얘기를 해볼게요. 허리 디스크나 목 디스크가 있으면 목이 이렇게 틀어져서 오십니다.
네.
근데 대부분의 정밀 검사를 하지 않고 치료하는 분은 틀어진 걸 바로 잡으면 병이 낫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환자가 아프다 그래도 틀어진 걸 잡는 동작을 합니다. 심한 분은 똑바로 하기 위해서는 거꾸로 꺾어야 됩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아, 제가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하는 거죠?
예, 예, 그래야지 정상으로 온다고.
어.
누가 목에다가 이렇게 칼을 대서 목이 틀어졌어. 근데 이거를 바로 잡는다고 꺾으면 어떻게 될까요?
찔리겠죠?
그러면 조직 손상이 오는 거거든요. 디스크나 협착증 이런 분들 목이나 허리 아프니까 틀어지는 거거든요.
어, 그, 맞아요.
틀어져서 아픈 게 아니고 아프니까 안 아플라고 틀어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목 디스크 환자분들이 이렇게 하고 오거든요. 이렇게 하지만 신경의 길이가 짧아져서 통증이 줄어들고 신경 손상이 안 되니까 자연적으로 이렇게 하고 오는 거고, 목 디스크 환자 아파서 이렇게 틀어졌는데 이거를 똑바로 잡아.
응.
그러면 신경이 찔려서 마비가 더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극히 일, 이 퍼센트 위험한 상황 때문에 내가 안 아플라고 나도 모르게 좋아 이렇게 틀어졌는데 병을 고치면 자연히 돌아오는데, 즉 칼을 뽑으면 목이 똑바로 오는데 칼은 있는 상태에서 함부로 꺾는다는 거는 자살행위와 거의 같기 때문에 항상 어떤 치료를 받을 때는 정확한 진단, 내가 왜 틀어졌는지 원인을 찾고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 정형외과 병원에 가가지고 선생님이 요렇게 요렇게 하라 그래서.
맞습니다.
예.
그게 문제입니다.
근데
저희 교과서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우선 기본적인 물리치료부터 해보고 안 되면 정밀검사를 해라 이렇게 돼 있어요. 전 국민적으로 비용을 줄이고 환자도 돈을 조금이라도 아낄 수 있으니까.
그쵸.
근데 그런 기본적인 치료를 했는데 뭔가 좀 아파. 저는 보통 일, 이 주로 보거든요. 별병 아닌 경우는 일, 이 주면 대부분 좋아지거든요. 약 먹고 쉬어도 좋아지고 도수치료해도 좋아지고. 근데 일, 이 주 이상 아파? 그럴 때는 이거 내가 돈을 투자해서 제대로 원인을 찾아야 될 상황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해 보는 게 맞고요. 의사들에 따라서 아예 요 정도는 비싼 검사를 하고 정확한 원인을 찾는 것보다는 조금 더 기본적인 치료해보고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이 기본적인 치료에 도수가 들어가면 도수는 사람이 직접 손을 만져서 하는 거니까 아무래도 가격이 비싸질 수뿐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환자분한테 비싸지만 요걸 한번 받아보시겠어요? 아니면 기본적인 찜질 초음파, 이렇게 옵션을 저는 드리고 있습니다.
남기재 원장님이 만약에 그 영상에 있는 제니 씨한테 목 운동을 추천해 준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제일 중요한 게 모든 관절은 스트레칭과 strengthening, 피는 운동과 강화 운동을 같이 해줘야 되는데, 유연하고 강한 걸 만들기 위해서는 첫째, 근력을 키워야 될 것 같아요. 목 근육이 생각보다 쉽게 키울 수 있고요. 먼저 손으로 이마를 잡고 앞으로 밀기 하면 흔히 이 앞에 튀어나오는 흉쇄 유돌근이라고 요 앞쪽을 잡아주는 근육이 세집니다.
네.
좀 모양은 좀 안 예쁘죠? 여기를 찍으니까.
모양은 좀 빠지지만 건강이 중요합니다.
<laughs> 예, 예.
예.
그리고 오른쪽으로 미는 근육, 예, 오른손으로 대고 이렇게 손은 밀고 머리 밀고 해서 이쪽 밀고서 열. 그리고 반대쪽 이쪽에 대고 왼쪽으로 밀기, 그리고 양손 뒤통수에 대고 뒤로 밀기.
예. 네.
이 운동을 충분히 한 열 쉴 때까지 해주시는 게 좋고요.
오. 네.
국민건강체조라고 저는 국민학교를 나와서 학교 가면 꼭 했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 돌리기, 오른쪽 돌리기.
예. 어, 네. 예.
이게 다 스트레칭이고요. 생각보다 이 스트레칭을 안 하고 삽니다, 저희들이요. 내가 목을 뒤로 제끼고 얼마나 있었지? 내가 오늘 천장을 봤나 하면 못 본 사람이 대부분일 겁니다. 스마트폰 보고 티비 보고. 정 힘들면 천장 보기 하루 두 번.
제가 이 허리 아프다 하시는 분들의 영원한 숙제가 뭐냐면 수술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허리병, 척추병은 암, 골절, 변형, 마비 등등등 여러 가지 병이 있고, 그 중에는 빨리 수술해서 고쳐야 될 병도 있고 절대 수술하는 게 아니고 약을만 써야 되는 병도 있지만, 우리들이 흔히 하는 병인 디스크 협착증은 팔, 구십 퍼센트는 비수술로 고칠 수 있고 십, 이십 퍼센트는 수술해야 되는 병입니다. 이게 위치가 어중간합니다. 그래서 의사들이 표현을 할 때 허리 디스크 협착증은 가능한 하지 마라. 그 얘기는, 얘기는 어떨 때는 수술해야 된다 얘기인 거고요.
그렇죠.
그 어떨 때는 수술해라의 첫 번째, 내가 아픈 지 수개월 되었어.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됐는데도 약 먹고 물리치료하고 주사 시술했는데도 안 나아. 그런 병은 그 뒤에도 안 나을 가능성이 너무 많은 겁니다. 결국 평생을 고생하면서 약 먹고 지낸다는 거는 되려 위험성이 높은 겁니다. 약의 부작용, 체력 저하, 골절 등등. 그럴 때는 수술하는 게 좋고, 두 번째는 마비가 와서 어 쩔뚝거려. 이 환자는 디스크가 좋아지기를 기다리는 삼 개월 동안 버티다 보면 신경이 삼 개월 동안 손상이 가서 디스크는 좋아졌는데 환자는 쩔뚝거리고 살아.
아, 그러면 안 되죠.
그게 잘못된 치료입니다. 그래서 마비가 왔을 때는 빨리 수술해야 됩니다.
음.
그리고 세 번째는 이건 좀 애매한데요. 너무 아픈 것도 아니고 너무 오래되지도 않은데 직장에서 자꾸 눈치 보여. 내 지금 여건이 비수술 치료를 하고 가기에는 너무 안 돼. 한 달 내에 해결해야 돼. 그러면 그럴 때는 수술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수술하고 시술은 어떻게 달라요?
환자분들이 수술하기 싫어요. 칼 안 대고 고쳐주세요. 주사는 많이 맞았어요. 그럴 때 제가 시술을 권하고요. 이 시술 중에 제일 대표적인 게 신경성형술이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차이냐? 디스크나 협착증이 아픈 원인이 눌려서만 아픈 것도 아니고 염증이 생겨서만 아픈 것도 아니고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있을 때 아픕니다. 그래서 디스크 환자가 염증만 가라앉아도 통증이 좋아지고 일상생활이 가능해지니까 수술로서 꼭 디스크를 제거 안 하고 염증만 조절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세 달 정도 됐을 때 디스크는 녹아 없어지고 결국 완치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저희가 염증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제일 쉽게 하는 게 약을 쓰는 거고 물리치료하는 거고 소염제를 디스크 부위에다 주사 놓는, 도포하는 거예요. 왜?
음.
고기에 고농도의 소염제를 도포하고 싶은데 먹는 약으로 하려니까 위가 빵꾸나. 그러니까 직접 찔러서 주사 놓는 게 흔히 신경치료, 주사치료라 얘기하는 건데, 주사를 놓다 보니까 고기가 너무 심하게 눌린 경우는 약이 요 틈새로 갔으면 좋겠는데 옆으로 다 새.
아,
효과가 없어. 그래서 나온 게 시술입니다.
어떻게 해요?
시술은 가느다란 관을 꼬리뼈 쪽에 구멍이 뚫려 있거든요. 구멍 등을 이 꼬리뼈 구멍을 따라 쭉 해서 디스크와 신경 눌린 부위에다 딱 대고 수압을 여기서 여기 유착을 풀어서 공간을 벌리고 요새에다 약을 뿌리고 나오는 거고요. 우리 하수도 막혔을 때 뚫는 거랑 유사하게 생각하면 되는데, 아저씨 불러서 뚫으면 확실하지만 드릴펑 뿌리기도 하지만 꼬챙이로 쑤시고 드릴펑 뿌리면 더 빠르잖아요. 즉 시술은 내가 꼬챙이로 쑤셔서 틈내고 드릴펑 뿌려서 좀 더 빨리 녹아 없어지게, 주사는 그냥 드릴펑만 뿌리는 거, 수술은 아저씨 불러서 해결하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네. 네. 그러면 그 신경성형술을 시행을 하면 그 시술을 받고 일상생활 가능할 때까지 얼마나 보통 걸려요?
시술 시간은 요즘에 이제 환자분들한테 욕먹고 있는데 이거 안 한 거 아니에요? 했는데 한 오 분 십 분이면 끝나니까. 원하는 부위까지 가서 약 뿌리고 나오면 끝나니까요. 그리고 혹시 부작용이 있는지 한 시간 정도 체크하고요. 그 뒤에 안녕히 가세요. 일상생활 하세요. 왜? 짠 것도 아니고 그냥 주사 한 대 맞은 거고 청소만 했기 때문에 환자분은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한데, 주의해야 될 점은 디스크가 악화되지 않게, 염증이 다시 생기지 않게 뭐 무리한 일을 한다, 이런 것만 안 하시면 됩니다. 대개 한 칠십 퍼센트는 수술까지 안 가고 시술만으로도 많이 좋아져서 감사합니다 헤어지는데 삼십 퍼센트 분들이 좀 문제입니다.
시기는. 아, 그러면 신경성형술을 시행을 해도 계속 통증이 남아있는 분들이 있는 거네요.
예, 이런 분들의 가장 흔한 원인은 너무 유착이 심했거나 너무 오래됐거나, 이런 분들은 효과를 못 봐서 아유 선생님 진짜 이제는 수술해야 돼요. 시술하느라고 돈 벌였는데 또 수술 안 하고 또 돈 써야 돼요. 그래서 환자분들한테 그 전에 미리 꼭 설명드립니다. 시술은 위험하지 않고 간단하고 효과가 빠른데 효과 볼 확률이 안타깝게 열 명 중에 일곱 명이고 세 명에 들어가면 그때 또 수술해야 되고 그러면 돈이 두 배 들 수 있습니다. 제 어머님이라면 돈도 중요하지만 안전이 더 중요하니까 수술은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비수술을 먼저 해보고 싶은데 어머님 확실히 빨리 고치고 싶으시면 그냥 수술합시다.
그렇죠.
이렇게 하면 열에 아홉 명 이상 시술할게요. 이렇게 얘기하시고, 가끔가다 나 지겨워, 나 자식 눈치 보여, 이번에 확실히 좀 해결해줘.
그렇죠.
그러면 그런 분들은 바로 수술하게 됩니다.
시술 비용은 제가 봐도 될까요?
아, 쓰는 약 이거에 따라 조금 조금씩 틀린데 대개 백만 원에서 한 삼백만 원 정도 낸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수술은요?
수술은 보통 삼백에서 팔백 사이 정도 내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제가 왜 여쭤보냐면 보험을 들 때요.
네. 아, 이해됩니다.
아, 수술이 얼마 드는지 알아야 보험 커버 받는 거를 쓰잖아요.
이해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중요한 얘기 하셨습니다. 그 실손보험을 아마 얘기하시고 보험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 보험이 조금씩 틀려요. 가입한 게.
다 달라요.
어떤 분은 다쳤어야 손해보상 받는 외상에 대한 보험을 받는 분이 있고 질병이야 받는 분이 있고 그래요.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하나 있는데, 디스크가 외상으로 생겼는지 질병으로 생겼는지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의사들은 환자가 다쳐서 디스크가 생겼어요. 그럼 저희는 다쳐서 생겼다고 외상성 디스크 이렇게 진단을 쓰게 되고요. 난 다친 기억이 없는데 내가 그냥 늙어서 생겼나 봐 이렇게 얘기하면 질병에 의한 디스크 이렇게 쓰게 됩니다.
아,
그게 실손보험에 적용되고 아닌 거는 본인이 알아보시면 되고요.
끝으로 사실 제가 허리가 아프니까 삶의 질이 너무 떨어져요. 이 삶의 질을 좀 높이기 위해서 허리를 건강하게 하려면 가장 필요한 걸 좀 강조의 말씀을 좀 주세요.
첫째, 제가 케이피지에이 프로님 두 분 우승하는데 도움을 줬는데요. 운동선수들의 특징이 진통제를 먹으면 내가 아픈 걸 못 느껴서 병이 더 심해질 거다는 두려움이 있어요. 저희가 흔히 쓰는 약이 진통제가 아니라 진통소염제, 아스피린, 에어탈 뭐 이런 흔히 감기 때 먹는 약이거든요. 이런 약들은 몸에 해가 되려면 진짜 고농도로 수년간 써야 합병증이 생기는데, 내 몸이 뻐근하고 아프고 염증이 있을 때, 흔히 해서 허리 삐끗할 때 이런 약 먹는 걸 대부분 두려워하세요.
네.
두려워하실 필요 없다. 약을 안 먹으면 염증이 더 심해져서 병이 더 심해진다. 허리 아프건 삐고 멍들고 때는 소염진통제, 흔히 얘기하는 아스피린, 타이레놀 이런 거 먹고 편하게 지내시라. 그래야 허리 근육도 안 죽고 관절도 굳어지지 않아서 병의 악화도 막고 내 삶의 질도 행복해진다. 둘째, 끊임없이 움직여주세요.
아, 가만히 있지 말고.
예, 저희 아버님 구십셋인데 골프 치러 가시면 나보고 픽업해달라고. 내년이면 못 칠 것 같다가 십몇 년 됐는데요.
그래서 왜 그게 가능하실까 봤더니 첫째, 위가 나쁘다고 소식하셔서, 그리고 운전 겁난다고 맨날 걸어 다니세요. 지하철, 버스 등등등. 제일 취미 활동이 무엇이냐면 지하철에 앉아있다가 누가 째려보면 나 구십 세하고 주민등록증 내밀면 아, 형님 죄송합니다. 너무 젊어 보이시니까. 끊임없는 운동, 걷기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 어르신들 항상 운동 많이 하셨어요? 많이 걸었어요? 많이 걸으셨대. 얘기 들어보면 산책하신 거야. 세워라, 세워라. 그건 운동이 아닙니다.
꿈.
빠른 걷기.
아, 빠른 걷기.
약간 숨찰 정도. 조금 과장되게 하면 경보라고 그러죠. 두 발만 안 뛰고 뛰는 것 같은 거.
네.
그게 걷기입니다. 혹시 건강수명, 평균 수명 이 개념 아세요?
건강 수명이면 안 아프고.
그렇죠, 그렇죠. 무슨 얘기냐? 우리 한국인 평균 수명이 여자가 구십 세가 거의 다 돼가고 남자가 팔십 세가 다 돼가는데 건강 수명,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 수 있는 수명은 십 년 이상 짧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파서 누워있으면서 십 년 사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즉, 내가 하고 싶은 일, 내 위생, 소대변 먹는 거 내가 하면서 살 수 있는 거를 하려면 저희 의사들의 목표는 건강 수명과 평균 수명을 같게 만드는 거거든요. 저희 아버님 얘기가 또 떠오르는데 구십 세 넘으면 사람은 딱 두 부류로 나눈다. 걷는 놈과 못 걷는 놈. 다리 운동 많이 하셔야 돼요. 근감소증 꼭 챙기셔야 되고 운동하고, 그래야 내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하고 인생 행복하게 살 수 있거든요. 걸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어, 원장님 병원 이름 오해하시는 분들 있다는.
예. 실제로는 건강을 남기세가 제 뜻이었는데 어떤 환자분이 돈 남기려고 남기세 병원이라고 하셨냐? 근데 절대 아닙니다. 저는 아프지 않고 행복하게 백 세 이상 살도록 도와드리는 게 목표입니다.
네. 근데 사실 도수치료나 이런 게 받고 싶어도 어디서 뭘 얼마나 잘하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충분히 이해되고요. 저도 환자분들이 와서 물어볼 때가 많습니다. 원장님 실력 있어요?
그렇게 대놓고 물어봐요.
예, 아, 그럼요. 당신 실력 있다고 소문 듣고 왔는데 진짜 맞아요? 실제로 어떤 환자분은 나 인공디스크 해야 되는데 독일의 이 제품이 좋다는데 이 제품으로 해주세요. 요즘에 인터넷 때문에 많은 정보가 있는데 인터넷 정보는 대부분 과장됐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맛집 찾아갈 때 어떻게 하세요?
먹어본 사람 얘기를.
그렇죠. 저 역시 주위에 치료받은 환자 얘기를 첫째. 물론 인터넷 서칭은 합니다. 하지만 그거에 대해 치료받은 환자 얘기를 첫 번째 듣고요.
그게 첫 번째죠.
예.
예.
두 번째는 가서 그 앞에 환자들의 반응. 우리 음식점 갈 때 차가 많나 보고 줄 많이 섰나 가서 그 안에서 먹고 나온 사람한테 맛있어요?
줄을 많이 섰나? 음.
물어보지 똑같습니다. 환자들 진료받고 나온 사람이 소리 지르는 사람이 얼마나 있는지, 의사 실력 있다고 칭찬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는지 이런 거 들어보고, 물론 나이도 중요합니다.
전문의 따는데 서른 살은 넘어야 되니까 평균적으로 사십, 오십 대가 그래도 제일 실력이 좋을 확률이 높지 않을까?
높게 상대적으로.
예.
예.
그 다음에 흔히 학력을 많이 보시는데 실제로는 대학보다 더 중요한 게 수련. 왜 중요하냐? 요리사가 어느 대학 나왔는지 안 보지 않습니까? 누구 밑에서 배웠는지 보지 않습니까?
그 제일 중요하죠.
의학이라는 게 도제, 스승님한테 배우는 게 참 많습니다. 책 보고 배우는 것보다. 그 수련이라는 거는 결국 어느 병원의 어느 교수 밑에서, 흔히 좋은 대학병원에서 수련받은 의사가 실력이 높을 확률이 높다. 그리고 마지막 이거 좀 웃긴 얘기일 수도 있는데요. 롤렉스 차고 있는 의사한테 치료받지 마라.
아니, 이건 또 무슨 얘기예요?
그런 얘기도 있으시죠? 새로 롤렉스 차고 삐까번쩍한 건물에서 앉아있는 의사는 빚이 많아서 과잉 진료할 가능성이 높다. 뭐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 저런 걸 보는 게 맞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역시 환자, 주위에 비슷한 환자 분명히 많습니다.
연령대가 비슷하면, 그쵸?
예, 환자한테 너 어디서 치료받았어? 그 의사 괜찮아? 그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닌가? 그리고 혹시 못 믿으면 그 병원에 가서 한번 먼저 얘기 들어보고, 원장님 죄송한데 다른 병원 한 군데만 더 갔다 올게요.
음.
아, 그러고 딴 데에서 의사 들어보고, 그러면 이제 평이 나옵니다. 아, 그 병원 괜찮은데 여기 왜 왔어요? 라든지 그런 얘기 들어보면 대강 판단이 서실 거고.
요즘에는 병원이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재활학과도 있고 정형외과도 있고 신경외과도 있고.
별 특성이 조금씩 있습니다. 허리는 신경도 있고 뼈도 있고 관절도 있고, 허리가 아픈 원인 중에 우울증 때문에 허리가 아플 수도 있고.
우울증 때문에 허리가 어떻게 아파?
아니에요. 제가 지금도 기억나는 환자분이 있는데 명절 때만 되면 와서 입원하세요. 시댁에 갈 생각하니까 허리 아파 죽겠다고. 근데 그분은 진짜 허리 아프신 거예요.
아, 가짜 통증 아니고요.
아니에요, 진짜예요. 저희가 허리가 아픈 원인을 찾을 때는 뇌부터 발가락까지 다 봐야 돼요. 제가 촌지를 받았는데 그 이유가 살려줘서 고맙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분이 대동맥 파열이라는 건데, 대동맥이 가슴을 통해서 배를 통해서 다리로 가는데 그게 배 쪽의 동맥이 찢어지면서 아픈 게 허리 통증으로 왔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검사해서 그거를 찾아내서 아버님 이거는 허리를 고치는 저 같은 의사보다는 혈관을 이어주는 의사를 만나셔야 됩니다 하고 빨리 응급상황이니까 가서 했더니 수술 잘 받고 나았다고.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면 허리 아픈 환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실제로는 집안 사정이 어떤지, 심장은 괜찮은지, 폐는 괜찮은지 뭐 다 봐야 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과를 봐야 될 수도 있고 여러 과를 봐야 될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그래도 척추를 전문으로 하는 과인 정형외과, 척추 내에 있는 신경을 잘 보는 신경외과, 척추주의 근육을 운동 잘 시키는 재활의학과, 통증이 올 때 주사를 잘 놓는 마취과, 그리고 요즘 한의사분들도 침 잘 놓으시고 추나 잘 하시잖아요.
한의원, 이 다섯 군데 중에 하나를 가시는 건데, 우선은 집 근처 가까운 데 중에서 어?
아, 가까운데.
소문에 그 의사 잘 봐하는 의사를 먼저 찾아가서 우선은 치료 받으시는 거예요. 받으면서 하루 이틀 보면서 이 의사가 실력이 있다. 그러면 첫째, 친절할 거예요. 왜?
아, 실력이 있으면 친절해요?
그럼요. 실력이 없으면 들통날까봐 거만한 자세 취하고, 근데 실력이 있다면 네가 무슨 질문을 해도 다 답할 자신이 있고 잘 치료할 자신이 있으니까 거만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거기 우선 가서 이, 삼 일 보다가 어? 생각보다 빨리 좋아. 그러면 그게 정형외과, 신경외과, 마취과 뭐든 다니시면 됩니다. 근데 어? 이, 삼 일 지났는데 효과가 별로 없는 것 같아? 그러면 한 번 정도는 과를 바꿔보십시오. 예를 들어 제가 마취과를 갔다면 한번 정형외과 의원을 찾아가 보는 것도 괜찮고, 일, 이 주 됐는데도 뭔가 효과가 없어. 그러면 그때는 진짜 척추 전문 병원을 가셔야 되고요.
네.
저는 정형외과 의사로서 척추를 전문으로 하는데, 정형외과 의사가 척추할 때 가장 큰 장점은 이겁니다. 허리 말고 무릎, 어깨, 전반적으로 모든 관절을 다 보기 때문에 이 사람이 무릎이 나빠서 허리에 무리를 주는지, 발가락이 안 좋아서 허리에 무릎을 주는지, 걸음 자세 이런 거를 파악을 타과보다는 좀 더 잘할 수 있고요. 두 번째 장점, 정형외과 의사 중에 척추를 전문으로 하는 의사는 수술도 할 줄 아는 의사거든요.
네.
이 의사들은 비수술 치료만 고집하지 않습니다. 물론 허리 치료의 제일 기본은 비수술 치료지만 수술을 해야 될 경우가 있는데, 수술을 해야 득이 될지 수술을 안 해야 득이 될지는 수술도 할 줄 알고 비수술 치료도 할 줄 아는 의사만이 판단을 내리지, 비수술 치료만 할 줄 아는 의사는 수술과 비수술의 비교가 안 됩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모든 거를 다 잘할 수 있는 나이가 어느 정도 지긋한 사십, 오십 대, 경험이 많이 많아 보이고 배우기도 잘한 저 같은 의사가 제일 좋습니다.
<laughs> 오늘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